지금 좋아. Good, 그렇게.
<laughs> 서둘러서.
그렇게 놔. Good shot. Beautiful. Beautiful. 그 리듬만 가져가면 돼.
이렇게 살살 쳐야 하는데 급해서 내가 자꾸 미스샷을 하네요. 아주 아주 묵은 공은 다 버리네. 잠깐만, 여기가
짧아. 무조건 짧아.
여기가 이쪽이 다 해저드구나. 다 해저드야, 다 해저드.
짧아, 많이 짧아.
다 해저드야, 다 해저드. 양쪽 다 해저드. 다 해저드.
왼쪽인데?
별로 없어요.
샌딩 해갖고 안 굴러. 안 굴러.
아, 네, 아, 좋습니다.
좀 강하게 치셨죠?
볼 거예요.
이게
그냥 바로 볼게요, 바로.
바로요?
예, 예.
왼쪽으로 안 흘러요?
안 타요, 안 타요.
안 타? 오.
약해, 그것도. 오케이.
어, 나이스, 오케이.
지금 오늘 모래 샌딩해서 안 굴러.
보기.
Nice touch.
아, 이거 좋다. 이거 좋아, 이거 좋아.
들어갔다.
이거 좋아.
Nice.
어, nice.
밥값 했네.
이거 찍었습니까?
아, 여기 저기.
어.
아이고, 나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어떻게 하나 해결, 아이고, 이거 어떻게 뭐 무슨 벼슬을 했나?
이거 바로 다이렉트로 치신 거예요?
네.
네, 그냥 안 봤어요, 나이.
아니, 캐디님이 좀 오른쪽 봐야 될 건데 아니래. 안 흐른다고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보래요. 그랬더니 다이렉트 쳤더니 그냥 흐르는 게 없네요.
네.
야, 이게.
아, 좋았어. 아주 스트레이트로 들어간 거야.
예, 스트레이트로 그냥. 굴른 것도 아니고.
아, 이거 좌측 약간 보긴 했는데.
Nice touch.
터치!
Nice.
Good shot! 야, Nice putt.
Good putt.
Nice putt.
지금 거기하고 또 다르고 나이가.
와, 이게 나이가 캐디님이 봐주는 게 정확하다, 오늘 여기는. 이야, 이 라인 분명히 오른쪽이 높은데 아마 세 컵, 네 컵을 봐도 될까 말까 하는데 스트레이트로 그냥 들어가네.
Good cut.
아유, 이제 또, 아유, 선배님들이 그냥 잘 퍼트를 해줘서. 제가 클리타도 예. 이야, 참. 아유, 오늘 저거 하나로 그냥 오장육부가 흐뭇하네.
그런 마음가짐은 돼요.
아, 이거 명언인데.
여기 쩔고 있다가.
우리 선배님 명언이에요.
갈 때 샤워해보라.
예. 네.
선배님 명언이야.
아이고, 그냥 이거 안 되면 저것도 안 되고 뭐가 하나 되면은 그걸로 인생살이로 살아야지 뭐. 아.